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만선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지난 14일 열린 제290회 서울시의회 정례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행정사무 감사 자리에서 서울시립교향악단이 그간의 논란과 갈등을 극복하고 더 많은 변화와 노력을 요청했습니다. 이날 경 의원은 이날 감사에서 서울시향의 운영 실태를 재점검하고 서울시향 정상화를 위해 서울시가 개선 노력할 것과 당면 과제 해결, 미래 발전을 위한 방안 등을 요구하며 서울시장의 공정하고 투명한 시스템 정립과 조직을 전면 쇄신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경 의원은 정명훈 예술감독 사퇴로 촉발된 내부 갈등과 법적 다툼 등으로 여러 가지 내홍을 치른 서울시향의 조직을 새롭게 정비하고 대표 오케스트라로서의 위상을 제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는 29일 경 의원은 서울시민 클래식 콘서트홀 건립 추진 토론회를 개최하여 클래식 콘서트홀 건립뿐만 아니라 서울시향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지금까지 KBCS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